칼 바르트의 예정론. 칼 바르트의 예정론은 그의 신학의 핵심 요소이며 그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의 예정론은 흔히 알려진 칼빈주의적 예정론과는 차별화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점 예수 그리스도 중심. 바르트의 예정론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지만 그 중심은 추상적인 선택이 아니라 구체적인 역사적 인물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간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신다고 바르트는 강조합니다. 이 점 하나님의 은혜 강조. 바르트는 예정론을 통해 인간의 구원이 인간의 노력이나 의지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만 예정에 참여할 수 있으며, 이는 인간의 자랑을 꺾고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을 요구합니다. 삼 점 인간의 자유 존중. 바르트는 예정론이 인간의 자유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인간의 자유가 참되게 실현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고 믿음을 통해 자유롭게 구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사 점 긍정적 전망. 바르트의 예정론은 인간의 운명을 미리 결정짓는 숙명적인 사고방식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예정이 인간에게 희망과 확신을 주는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다고 강조했습니다. 예정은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주며 인간의 삶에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. 오 점 선택보다는 사랑 강조. 바르트는 예정론을 선택이라는 개념보다는 사랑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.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정하셨으며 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났다고 그는 주장했습니다. 육 점 역사적 맥락. 바르트의 예정론은 십구 세기 자유주의 신학과의 논쟁 속에서 형성되었습니다. 그는 자유주의 신학이 인간의 자유와 자율성을 지나치게 강조한다고 비판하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인간의 무력함을 강조하기 위해 예정론을 강조했습니다. 칠 점 비판. 바르트의 예정론은 인간의 자유와 책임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. 또한 그의 예정론이 칼빈주의적 예정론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 팔 점 평가. 칼 바르트의 예정론은 그의 신학의 핵심 요소이며 그의 독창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의 예정론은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자유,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책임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려는 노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